엄마가 좀 만진다고, 응? 못 만지게 밀어내고, 어? 자꾸 물라고 하고, 어? 엄마를 자꾸 틀치고 그럼 되겠나? 니 털도 많이 빠지면서, 어? 안 되겠지? 만지자. 이렇게 좀 이렇게. 이봐라, 또 봐라, 또 밀어낸다. 이봐라, 이봐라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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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밀어내는 거야? 또 밀어내는 거야? 이봐라, 이봐라, 이봐라. 엄마한테 눈치를 봐야지. 엄마 눈치를 안 보고 니 그래야 되겠나? 입냄새 펄펄 나면서. 니가 엄마 물은 데는 냄새 난단 말이야. 왜 그래? 입냄새도 안 좋으면서. 아, 진짜. 엄마 <laughs> 만지자고. 니 좀 만지자고. 좀 만지자고. 좀 만지자고. 아, 이놈 바래. 왜 그래? 어? 왜 그러느냐고. 응? 예쁜데. 야, 예쁘니까 만지보자. 예쁘니까 만지보자. <laughs> 하지. 아니, 니 있잖아. 엄마가 맛있는 거 참치도 주고 사료도 맛있는 거 사주고 털 빠지지 말라고 또 맛있는, 어? 엄마가 사료 사가지고 주고 라는데 왜 그래? 어? 오늘 내가, 어? 이씨. <laughs> 추루도 오늘 두 번이나 줬는데. 추루도 두 번이나 줬잖아. 왜 그러냐, 왜 그러냐고. 어? 아, 진짜. 왜? 왜 그러느냐고 도대체. 응?
아, 진짜 니 사이좋게 지내자고. 엄마하고 사이좋게 <laughs> 사이좋게. 아, 진짜 성질 더럽네 이거. 왜 그러냐고, 왜 그러냐고. 아니, 엄마가 니 똥 치워주고 밥 사주고 하는데 왜 그래? 응, 알았다, 배 만져줄게. <laughs> 아, 귀여워.